오늘은 금요일 저녁입니다. 금요일 저녁에 밤바리를 나왔습니다. 어, 어디를 갈 거냐? 어, 잘 모르겠습니다. 예, 어디를 갈지 모르는데 그냥 시간이 있어서 나온 겁니다. 유부남들은 어, 시간 있을 때 그냥 나오는 겁니다. 예, 어디 특별히 갈 데가 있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이 있으면 나오는 겁니다. 여의도 한강공원으로 목적지를 찍긴 했습니다. 아, 한 팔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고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 예. 혼자 타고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약간 라이더들이 많이 가는 그런 명소를 잘 못 가겠어요. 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답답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뭔가 민망하기도 하고 뭐가, 뭐가 민망한 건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금요일 밤이라 분명히 알쓰기나 뭐 지커피나 김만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바이크들 엄청 많을 텐데 라이더분들 엄청 많이 오실 텐데 일부러 잘 안 가게 돼요. 아, 아, 모르겠어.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네. 왜 그런 데를 내가 자꾸 피하는지 모르겠네. 지금은 하여튼 그렇습니다. 요새는 좀 그렇습니다. 혼자 타면. 물론 저도 이제 뭐 동료들이랑, 아, 같이 타면은 그런 데 가기는 하는데 혼자 탈 때는 그래요. 혼자 탈 때만. 토요일이랑 일요일날 비가 좀 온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진짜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날이 좀 습하긴 합니다. 비 오기 직전에 그 습함, 그런 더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긴 하거든요, 몸으로.
복잡하네요, 아직. 예. 지금 시간이 열 시 십육 분이거든요. 지금 열 시 십육 분인데도 아, 이 서울의 도심은 복잡합니다. 예. 지금 여의도 한강공원 가면 사람 많을라나? 오늘 좀 비 오기 직전이라 그런지 되게 습하고, 어, 날씨가 그렇게 시원하진 않아요. 밤인데도. 예. 그래서 모르겠네. 예전에 저도 고등학교 때, 그때 이제 저희 또래 사람들, 고등학생분들 좀 이렇게 논다, 좀 잘 나간다, 좀 이렇게 난폭하다 하는 사람들은 바이크를 탔었거든요. 그때 이제 한, 음, 그때 폭주족 같은 게 약간 뭔가 잘 나가는 그 어떤 고등학생의 상징 같은 거였으니까. 그때는 이제 브이에프, 좀 더 업그레이드된 바이크는 엑시브, 어, 제가 알기로 엑시브가 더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이제 오토바이를 안 탔거든요. 예. 저는 굉장히 순진한 학생이었답니다. 예. 예. 어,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지만 막 이렇게 <laughs> 잘, 잘 엄청 잘 나가는 뭐 소위 그런 일진 뭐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laughs> 어찌됐든 그래서 가끔 뭐 친구들이랑 이렇게 밤에 나와서 놀다가 이렇게 막 브이에프 타고 엑시브 타고 이렇게 폭주 뛰는 그 제 또래 사람들 만나면 되게 난폭해 보이고 무서웠는데, 예. 그때는 사실 이미지가 좀 그런 무서운 이미지가 있었어요. 바이크 타는 어떤 학생들이 좀 무서운 이미지가 있었어요. 지금은 뭐, 예, 건전하게, 젊은 사람들도 엄청 건전하게 이걸 진짜 취미처럼 하시니까 그때보다는 좀 좋아졌죠, 바이크에 대한 이미지가. 아닌가? 지금도 <laughs> 그렇지 않나? 모르겠네. 제가 바이크를 타서 그런가? 예, 그렇게 바이크 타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뭐 엄청 난폭하고 뭐 그러진 않거든요, 저는. 예, 근데 또 바이크 안 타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느낄지 모르니까. 예. 하여튼 그래도 예전이랑은 좀 다른 분위기이지 않나요? 예. 조금은 그래도 더 나아지지 않았나 싶긴 한데, 이미지가. 어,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들어가게 해주시네요.
자, 나도 여기 좀 앉아보자. 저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네요. 저 서울에 태어나서 저 유람선을 한 번도 못 타봤네. 네, 한번 타봐야 되는데.
뭐 여의도 한강공원에 뭐가 특별한 게 있어서 온 건 아니니까 어, 그냥 잠깐 이러고 있다 가는 거죠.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반바리를 좀 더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복귀 한번 하죠. 예. 좀 돌아다니다가 복귀를 집에 들어갈지 아니면 바로 그냥 그냥 들어가기 좀 아쉬우니까, 예. 한 바퀴 저쪽으로 이렇게 쭉 갔다가 이렇게 다리 건너서 유턴해서 이렇게 여의도 쪽으로 지나가면서 집으로 복귀하는 걸로. 어. 뭐 아쉽잖아요. 어. 아, 좋다. 여기 지나면 일단 공동 마포 그쪽이긴 합니다. 아, 시원하다. 잠깐이나마 달려보네요. 어, 여기 유턴은 안 되고, 예, 여기는 이제 마포 쪽입니다. 마포 쪽. 예. 유턴하는 길 나올 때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턴해서 다시 돌아갈 거니까. 이러다가 진짜 유턴하는 길 계속 없는 거 아니겠지? 유턴하는 길 나올 때까지 가고 있습니다. 유턴길 나와라잉. 지금 이렇게 가다가 또 아현동까지 가게 생겼어. 어, 여기 유턴길이 이렇게 없나? 보자. 여기도 유턴길 없어? 어이씨, 유턴길 없어요. 뭐야 이거.
이렇게 없다고? 도심 라이딩 제대로 하네? 난 바로 유턴길이 거의 있을 줄 알았고요. 없어. 아니, 여기 원래 이쪽 길에 이렇게 유턴길이 없나? 어, 저 유턴, 여기도 유턴이 아니에요, 지금. 예. 다 지금 좌회전길이지 유턴길이 아닙니다. 자, 애오개, 애오개를 지나고 있습니다. 애오개역을. 오호. 아, 드디어 있습니다. 예, 유턴길이 있네요. 여기 어디야? 어디까지 와서, 씨, 유턴을 하는 거야? 으쌰. 드디어 유턴길 발견. 다시 유턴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이러다 서울역까지 가는 줄 알았네, 진짜. 아, 아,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삼 분인데도 여기 마포대로는 진짜 엄청 복잡하네요. 이게 바로 제대로 된 도심 라이딩이다. 와, 도심 라이딩을 제대로 하고 있네요. 다시 마포대교를 지나갑니다. 오케이. 으쌰으쌰. 영등포.
계속 나름 이 도심 라이딩의 어떤 컨셉을 지키고 있죠. 잉? <laughs> 어, 지금 그냥 집으로 가는 도중에 백군한테 연락이 와서, 에, 티커피로 오라고 연락이 와서, 네, 티커피 잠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그냥 집에 들어가는 것도 아쉬웠고, 에, 티커피를 가보도록 하죠. 으쌰, 서부간선도로를 타게 됐습니다. 어우, 저쪽 반대쪽 차선은 엄청 막히는데? 어, 여기는 안 막혀서 다행이다. 집에 바로 들어가기는 아쉬워서 방황하고 있었는데 <laughs> 도심 라이딩 컨셉 지킨다고 방황하고 있었는데 잘 됐죠 뭐. 예. 이 친구도 오늘 금요일인데 야근을 해가지고 원래 같이 탈까 생각하고 있다가 야근 중이라고 해가지고 같이 못 탔는데 결국에는 이 친구도 지금 일 끝나고 <laughs> 갔나 보네요. <laughs> 아마 성산대교를 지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하면 됩니다.
면세점에 파는 게 없어. 이거밖에 없, 이거만 산 거예요. 면세점 갔는데.
나는 북악을 커브 타고만 가봤어. 보면은 영상 보니까 되게 어둡더라고. 믿을 수가 없어.
서울길을 가야 돼.
갈게. 이제 지금 한 시 십삼 분. 와, 한 시 십사 분까지, 한 시 넘어서까지 수다를 떨다가 이렇게 <laughs> 남자들끼리 모여서 <laughs> 양화대교 쪽으로 지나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시가 넘어가니까 확실히 조금 도로가 한산합니다. 어, 지금 이게 많아 보이실 수 있지만 홍대 쪽에, 예, 홍대 합정 쪽에 이 정도면 진짜 차 없는 거거든요. 후, 양화대교 시원하다. 확실히 아, 한강 위를 지나가니까 아, 시원합니다. 으쌰. 자, 일단 오랜만에 이렇게 금요일에 밤바리를 나와봤는데, 아, 나름 뭐 즐겁게 탔습니다. 물론 새벽 라이딩 할 때보다 이렇게 뭐 여유로운 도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즐겁게 탑니다. 예. 뭐 이 밤바리 도심 라이딩만 해도 매력이 있는 거죠. 예. 맨날 <laughs> 똑같이 새벽 라이딩만 하면 그것도 질리니까. 으쌰. 어, 시원합니다. 어, 마지막 집에 갈 때 시원하네. 집에 갈 때 시원해. 새벽이라고. 어, 그러고 보니까 오늘도 새벽 라이딩이네. <laughs> 지금 한 시 넘었으니까 새벽이죠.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도 새벽 라이딩이었어. <laughs> 저는 이번 주도 또 새벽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하, 이제 집에 거진 다 왔습니다. 네, 이번 주도 어찌됐든 새벽 라이딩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토요일, 일요일 비가 온다고 했으니까 비가 오고 나면은 아마 기온이 더 떨어져서, 음, 가을이 더 가까워질 것 같아요. 예. 본격적인 라이딩의 계절이 점점 더 가까워지는 거겠죠. 아, 어찌됐든 이제 여름도 막바지인 것 같으니까, 아, 좀만 더 견디자고요. 예. 좀만 더 견디고 다가오는 가을 재밌게 탈 준비를 하시죠. 함께. <laughs> 가을아 빨리 와라. 저는 집으로 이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